안녕하세요. 떡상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자, 오늘 익절금액, 자, 얼마 전에 블랙아웃 관련주 매사라 했죠. 그거 오늘 익절했습니다. 자, 오늘 사백팔십만 원이죠. 자, 요거 익절하고 수익금 거의 다 헬비 물타왔습니다. 헬비 쫄지 마세요. 이 종목 쫄 거 없습니다. 아직 갈 길 멀었습니다. 이거 만원 간다고 얘기했죠. 쫄지 마세요. 쫄면 먹을 게 없어요. 자, 오늘 요거 나왔죠. 엘지헬로비전. 정확하게 얘기하면 어제 장 끝나고 나왔습니다. 자, 넷플릭스 패소, 디즈니 플러스 한 출시 연기. 자, 이걸 헬비에게 어떻게 보면 악재죠. 왜? 디즈니가 헬비하고 계약을 한다고 우리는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 말은 넷플릭스가 지금 망 사용료를 지불해라고 법원 일 심 판결을 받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디즈니가 자기도 진출하면 망 사용료를 내야 될 처지에 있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이불로 한국에 출시 연기를 했습니다. 자, 이 말은 한국에 오지 않겠다는 것이 아니고 협상을 잘 해보겠다는 뜻이 담긴 것입니다. 다, 단지 이 단어를 보고 벌벌 뜰 필요가 없습니다. 자, 디즈니는 지금 한국에 있는 통신사와 협상을 원하는 겁니다. 자, 에스케이, 케이티, 케이티, 유플 요렇게 세 개가 있죠. U, V 같노. 승리의 V죠. 자, U 요렇게 세 개가 있죠. 에스케이는 티빙이 있습니다. 티빙. 아, 너하고 안 한다. 우리 거 할게. 나갔습니다. 자, 지금 남은 게 케이티, 유플러스가 디즈니하고 사업을 해야 됩니다. 자, 전통적으로 예전부터 에스케이 브이에스 케이티입니다. 둘이는 통신 라이벌이죠. 근데 에스케이가 우리는 자사 티빙 있다, 티빙을 살려가 오티티 산업을 이어갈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통신 라이벌 케이티가 간쓸게 다 빼주면서 디즈니하고 계약할 수는 없습니다. 왜? 에스케이는 큰소리 치고 계약 안 한다. 버졌습니다. 근데 케이티가 통신 라이벌로서의 자존심이 있지, 싹싹 빌면서 제발 우리하고 하자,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절대 안 합니다. 보수적인, 보수적으로 생각해서 그냥 줄 거 주고 받을 거 받고 웬만하면 하지, 엎드리가 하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케이티. 자, 엎드리가 하는 사람 여기 있죠. 유플러스. 그러하기 때문에 디즈니가 유플러스하고 계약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얘들도 답답하거든요. 시장 점유율을 올리기 위해서는 디즈니가 필요합니다. 유플러스도. 그러하기 때문에 서로 이익이 맞죠. 자, 아까 기사에서 보면 연기가 되었다고 하죠. 근데 디즈니도 똑같습니다. 한국에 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마블의 마블 매출이 전 세계 이 등이 한국입니다. 한국. 일 등은 당연히 미국 형님이고, 자, 이 등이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이 시장을 알기에 디즈니가 한국에 오는 것입니다. 넷플릭스의 자리를 비집고 일 등을 먹어보겠다는 걸로 옵니다. 마블 한국 사람들 좋아하죠. 자, 디즈니 뭐 미키마우스 보려고 가입하진 않잖아요. 이거 보려고 한국 사람들이 또 다 가입합니다. 두 개는 한 몸이죠. 자, 그런 걸 디즈니도 알기 때문에 저렇게 망사용료 이백억, 이백억, 사백억, 팔백억을 줄 수 없다는 겁니다. 지금 유플러스와 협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류를 주고받은 협상은 아니지만 저런 포지션을 취하면서 협상을 하는 것입니다. 한국 진출 연기함으로써 유플러스 너희들도 가입 작보가 늦잖아. 그러니 망사용료를 적당한 선에서 합의를 보자. 또는 무료로 안 되겠나. 그런 걸 하기 위해 협상을 하기 위한 포지션을 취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주식하고 또 다른 얘기죠. 협상에서 제일 선행되고 중요한 것은 위치를 알아야 됩니다. 위치. 내 자신의 위치, 상대편의 위치. 자, 디즈니는 그걸 알죠, 알고 있죠. 자, 내가 갑이다. 유플이 을이죠. 모든 걸 제공하고도 거대 디즈니한테는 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걸 알기 때문에 우리는 답답할 거 없다. 천천히 할 테, 천천히 진출할 테니까 유플러스 좀 기다려라. 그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의 뒤에 숨은 뜻은 망사용료 저걸 어떻게 다운시키고 들어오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심을 기다리는 거죠. 지금 일 심 판결이죠. 이 심에서 또 뒤집어질 수가 있죠. 이런 상황을 이런저런 조건으로 딜을 하기 위한 수순이지 안 오겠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변한 건 없습니다. 유프 헬비 지옥이 없습니다. 자, 말로만 맨날 변한 게 없다 하지 않고 제가 매수했는 걸 앞에 영상에 보여드렸죠. 추매입니다. 추매. 자, 얘는 연봉이 모든 걸 말해준다고 했습니다. 만원 갈 수밖에 없는 연봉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디즈니는 갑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엎드릴 수 있는 유플러스와 계약을 할 것이 자명합니다. 에스케이는 안 한다고 벌써 얘기했고, 케이티는 통신 라이벌 에스케이가 있는데 너무 엎드리가 하기에 또 모양새가 빠집니다. 요구 조건을 많이 디즈니한테 요구를 할 것입니다. 그럼 디즈니가 거저먹는 유플이 있기 때문에 야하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뻔한 스토리로 흘러갑니다. 얘 상륙하면 얘 다시 탄력받고 갈 수 있습니다. 저런 기사에 쫄 필요 없습니다. 안 한다는 것이 아니고 좀 늦게 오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다른 수입 나는 것 같고 천천히 추매하면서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저도 모으고 있습니다. 뭐 안 사고 익하지 않습니다. 다 공개해 드리죠. 기다리면 옵니다. 오늘도 자, 밑으로 시계 뽑을 줄 알았는데 자리를 또 지키고 갑니다. 칠천팔백 원 지키고 마감했지요. 기다려 주시면 내일부터 또 요래요래 반등으로 갈 수 있습니다. 자, 나스닥이 지금 만 사천 찍고 내려올 위험이 있지만 오늘 장에서 한번 기다려 볼게요. 이십일선 다시 회복하고 갈지 밑으로 꼽을지. 그러면 얘가 또 빠질 수도 있으니까 지수가 많이 빠지면요. 근데 오늘 전체적으로 자리를 지켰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디즈니는 그냥 협상을 위한 포지, 좋은 포지션을 잡으려고 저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자, 다음 종목 큐로 큐로컴. 이거 어제 단타 추천했는 종목이죠. 오늘 요거 들어갔다가 지금 손실 구간에 있습니다. 자, 요거 이번 주까지 슈팅 기다려 보겠습니다. 요번 주 지나면 금요일 날 털지 말지 결정하고 손절하겠습니다. 근데 금요일 안에 요거 넘길 것 같습니다. 종가 기준으로는 넘길지 안 넘길지 모르겠으나 장중에는 요렇게 꼭지를 위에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건 뭐하는 회사인지 모릅니다. 직접 알아보시고 접근하세요. 오로지 수급으로 매매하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손절 필수입니다. 함부로 들어왔다가 큰일 납니다. 이까지 내려오면 D가 없습니다. 이까지 천사백 원까지 내려와 보면 D가 없죠.
잘 보시고 접근하세요. 초보자분들은 그냥 구경하세요. 뭐 방법 없습니다. 자, 요것도 어제 잠깐 언급했죠. 서연탑메탈. 자, 이것도 뭐 딴 거 없습니다. 그냥 수급 거래량 보고 판단했는 겁니다. 지금 저점 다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요렇게 빠졌죠. 이 종목 요렇게가 요렇게 갈 수도 있고 요렇게가 그냥 이렇게 꽂을 수도 있습니다. 자, 요 지점에서 선택을 잘 해야 됩니다. 요 지점 상황을 잘 파악하셔야 됩니다. 일단 요까지는 갈 거라 봅니다. 요까지 가면 한 삼, 사 퍼센트 먹을 수 있죠. 그때 생각해 봐도 됩니다. 그거 보고 가는 것입니다. 자, 이거 뭐 장기적으로 좋은지 안 좋은지 모릅니다. 그거는 여러분들 한번 직접 알아보세요. 자, 가고 한 개 더 했죠. 팜스비. 자, 얘는 거래량이 너무 적어가 제외하겠습니다. 이건 패스입니다. 없던 걸로 할게요. 얘는 그냥 패스입니다. 얘는 매수하지 않았습니다. 너무 적어가 잘못 걸리면 골로 갈 것 같다가 안 했습니다. 자, 다음 종목 KCTC. 요 종목 이제 다시 매수할 타이밍이 온 것 같습니다. 자, 저번에 팔천오백 원 한방 태운다 했는데 그때 무림 에스피 익절이 늦어 못 샀죠. 뭐 결과적으로는 잘된 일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 자리가 다시 왔습니다. 자, 거래량이 줄면서 지금 조정을 잘 받았습니다. 옆으로 몇 방 가고 다시 올라갈 흐름이, 흐름이니 이 걱정하지 마시고 있으면 됩니다. 자, 팔천이백 원 부근에서 조금 사보겠습니다. 사모아가는 전략으로 접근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 파인테크닉스. 지금 오늘 얘도 자리 잘 만들었습니다. 어제 미국장 개폭 나간다고 제가 예상을 했죠. 그 예상이 오늘 밑으로 확 꼽을 줄 알았는데, 자, 자리를 잘 만들고 마감해 줬습니다. 조금 더 상승해 줬으면 더 아름다운데 이 정도만 뭐 만족하죠. 자, 내일부터 돌리겠다는 캔들입니다. 요렇게 두 개 놓으면 추세 전환한다는 얘기입니다. 내일 이십일선을 강하게 회복하냐 안 하냐가 중요합니다. 강하게 회복하면, 요 보이죠? 이십일선. 강하게 회복하면 퍼뜩퍼뜩 만원까지 도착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좀 시간이 걸릴 수 있죠. 근데 저는 강하게 회복한다에 한 표를 던지겠습니다. 물론 오늘 나스닥 붕괴가 없다는 전제합니다. 나스닥 오늘 슈팅이만 야 내일 이십일선 강하게 돌파할 수 있습니다. 지금 출시일 다 잡혔고 폴더블 가격 할인한다 하고 돌아가는 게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중에 나오는 폴더블 폰 전체 디스플레이 물량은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제공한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기사를 보시면 올해 출시 폴더블 폰 다 삼성 디스플레이 올레드를 쓴다는 겁니다. 자, 여기 접히는 거 그러면 파인기 들어간다는 얘기겠죠. 자, 실적은 보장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분기보다 삼, 사 분기, 삼 분기, 사 분기가 더 좋은 종목이죠, 파인은. 자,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 한번 얘기했죠. 파인테크닉스 같은 경우에는 수면 매매가 아니고 이거는 동면 매매라고, 많이 잠들수록 수익은 올라간다고 했습니다. 이원화, 이원화 출시지연, 판매 부진 이런 거 악재만 나오지 않는다면 얘는 시간이 돈을 벌어주는 마법을 보여드릴 겁니다. 자, 시간 곱하기 수익률입니다. 그러면 수익금은 올라가겠죠. 이런 공식으로 갑니다. 얘는 시간 끌수록 수익, 수익금은 커집니다. 가만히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오늘 얘가 또 양아치처럼 이까지 뽑아가 개미들 다 죽이고 올라갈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허나 돌려줬습니다. 이 운전하는 주포도 그렇게 양아치가 아닙니다. 개미한테도 좀 먹을 거 주면서 가는 아주 정직한 세력이죠. 이까지 떠났다 해보세요. 개미들 다 죽습니다. 나가고 없지요. 근데 양심적으로 요게, 요게서 요만큼만 딱 해주고 우리도 좀 먹으라고 먹을 걸 좀 던져주네요. 주는 건 먹고 가야죠. 이건 딱 양심적인 세력을 만났습니다. 잘 기다리면 올해 수익 잘 챙길 수 있습니다. 자, 이거 홀딩 전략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나스닥이 붕괴하든 시장 전체가 악재가 있으면 체계적 위험으로 빠진다고 보면, 그럴 때는 자, 현금 보유 또는 테마주 수급이 그날 수급이 모이는 곳으로, 곳에서 단타를 치세요. 아니면 그냥 현금 보유하고 아무것도 안 하시던가, 이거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되지. 자, 시장에 위험이 있는데 대형주든 중소형주든 거기에 풀 베팅하는 거는 옳지 않습니다. 테마 수급이 모이는 곳으로 가셔야 됩니다. 수급이 모이는 곳은 그나마 상승의 힘이 남아 있습니다. 이쪽으로 갈 돈이 여기로 다 옵니다. 그런 걸 생각하셔가지고 접근하셔야 됩니다.
자, 떡상개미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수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떡상개미였습니다.